봐요 이제.
응. 어때?
좋습니다.
잘 맞아?
응.
어때?
이뻐요.
이뻐?
이뻐요.
좋아요.
좋아요.
할머니 그 손에 끼고 이렇게 흔들어봐.
뭐?
이거 신발 손에 끼고 막 이렇게 흔들어봐.
손에 끼고요?
어.
예.
사진 찍어서 보내줘야지, 사진 가족들.
감사합니다.
예.
감사합니다. <laughs>
알겠습니다. 무슨 선물이요?
어?
무슨 선물이요?
이게요?
대한민국 온기 나눔.
선물에 선물.
오메!
아이고, 자꾸가 좋다. 참.
자. 할머니 그거 지금 덮으려고?
어?
덮으려고 지금?
덮으려고.
알았어. 좋아?
응?
그 이불 좋아, 할머니?
응, 좋지세요, 그렇게.
응.
사장이 됐네, 사장이 됐어.
사장님.
네. <laughs> 개운했는데 이가. 그것도 먹어서 어떻게 아저씨 막걸리 사드릴까? 그래가 아이고 뭐 막걸리 그 아저씨 막걸리 좋아하더래. 막걸리라도 몇 개 사줘. 딴 사람 사주던가 말던가.
응.
사람이 그런 걸 알아야지, 안 그래요?
그럼.
고마운 걸 알아야 되는 게요.
그럼.
그냥 그 아무리 그거 안 돼 그냥 먹으면 안 돼. 나는 그렇지 않아.
그럼. 은혜를 받으면 갚고 고마운 게 있으면 어, 그지.
어, 받고. 그럼 나는 그전에 관광 가도 그 총각들 한 푼이라도 번다고 배 같은 데 막 먹을 거 싣고 가고 하잖아.
어. 응. 응.
가들이 막 실어다 줘. 이제 싣고 막 끌어다 주고 그러잖아.
어.
아줌마도 놀러 오면. 그럼 나 그냥 안 줘. 다 뭐 돈 1만 원이라도 주네.
그래, 얼마나 고맙잖아, 그런 거.
어, 고맙지.
어.
그럼 나는 이제 우리 자식들 생각해서 저걸 벌겠다고 저러나 싶어.
어.
불쌍해, 불쌍하게 여기죠. 그래서 꼭 줘.
응.
1만 원이라도 꼭 줘.
응.
못 주게다 그래도 안 돼. 주고 싶어서 안 돼. 돈은 없지만은 사람이.
그래, 그 마음이지, 할머니.
그럼, 그럼.
이건 뭐예요? 이래갖고 어떤 쓰레기장에다 버렸다네 이거를.
<gasps> 오메!
그, 어? 그랬다네. 쓰레기차.
할머니 이거 보여?
응?
이거 보여?
보이네? 잘 보이네?
어, 카메라 어딨지?
아, 그것도 사진도 나오고 다 나오네, 그지?
그럼, 어휴, 내 얼굴이.
<laughs> 그럼. 참, 좋은 세상이다.
좋은 세상이지, 할머니.
그런 게 말이야.
이거 있으면 다 이렇게 찍을 수 있어. 짠.
짠. <laughs> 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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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 머리 단장 좀 해.
머리, 어?
머리.
응.
머리.
따듬어? 잘 따듬었잖아.
어.
그잖아.
어.
<laughs> 응.
나는 지금 마음에 들어, 할머니. <laughs> 귀여워. 할머니 그런 거 잘 배웠어.